안녕하세요.
저희는 문학정보고 홍보를 맡은 학동이의 친구들입니다. 와! 여러분들께 개성을 존중하고 웃음이 넘치는 문학정보를 소개하기 위해 이 자리를 나왔습니다.
여기 이 학동이는 저희 학교를 대표하는 캐릭터로 배우며 자라간다는 의미를 지녔습니다. 그럼 이제 학동이와 함께
가보자고!
차례는 학과 설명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학교 둘러보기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학교 인근에는 이렇게 자랑할 요소가 많이 있답니다. 그 외에 다른 것도 여러분이 입학하면서 찾아보는 재미. 저희 학교에는 회계금융과, 비서사무과, 스마트 미디어과 이렇게 세 개의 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과는 회계금융과입니다. 회계금융과는 회계 및 금융이론을 바탕으로 실무 능력을 갖춘 회계금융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배우는 교과는 회계원리, 상업경제 같은 전문 교과가 있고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은행텔러, 전산회계, 에프에이티 등이 있습니다. 졸업해서 취업할 수 있는 곳은 금융기관, 세무회계법인 같은 회계나 사무 관련직입니다. 회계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기초부터 천천히 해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비서사무과입니다. 비서사무과는 사무능력과 서비스 마인드를 갖춘 비서 및 사무행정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과입니다. 드라마나 영화 볼 때 비서 자주 보셨죠? 저희 학교 비서사무과에 오시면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에 나오는 김비서가 되실 수 있습니다. 배우는 과목은 비서, 사무행정 등이 있습니다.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비서, 에스엠에이티 등이 있고 졸업 후 취업할 수 있는 곳은 금융, 공공기관, 기업 같은 사무직입니다.
라스트로 스마트 미디어과입니다. 요즘 유튜브 크리에이터나 쇼핑몰 같은 분야가 정말 많이 뜨고 있죠. 저희 학교 스마트 미디어과에 오시면 관련 지식을 방대하게 쌓으실 수 있습니다. 배우는 과목은 캐릭터 제작, 영상 제작 기초 등이 있고 앞에서 보신 학교 둘러보기도 영상지기 동아리 학생이 직접 제작했답니다. 영상의 전문가들이죠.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웹디자인 기능사, 지티큐 같은 컴퓨터 관련 자격증이 있습니다. 졸업 후 관련 회사에 입사하거나 인터넷 쇼핑몰을 제작 및 운영하는 등 여러 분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직업계 고등학교인 만큼 취업이 정말 중요하겠죠? 여기 표를 보시면 알 수 있듯 웹디자인 기업의 뿌유, 반도체를 제조하는 엠코테크놀로지 코리아, 회계사무 케이비엠 약품 등 다양한 곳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국가직 공무원, 해군부사관 등 금융부터 대기업까지 좋은 곳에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재작년 이천십구 년도에 국가에서 관세직 공무원을 전국에서 다섯 명을 뽑는데 저희 학교 선배 한 분이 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 인터뷰 영상으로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 년에 문학정보고등학교를 졸업했고 현재는 인천본부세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문학정보고등학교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무역과 관련된 진로를 생각하다가 관세직 공무원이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그때 저희 중학교에 홍보를 오셨던 선배님들께서 우리 학교는 학생의 꿈을 위해 정말 아낌없이 지원을 해준다는 이야기를 듣고 문학정보고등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중학교 때 내신 성적은 중상위권 정도였고요. 고등학교에 입학해서 매일 밤 친구들과 늦게까지 남아 내신 관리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 학교 입학하시면 선생님들께서 정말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실 거라 생각하고 또 우리 학교는 학생들의 개성을 정말 존중해주기 때문에 그것 또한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문학정보고등학교에서 꿈을 마음껏 펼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셨나요? 이와 같이 취업에 성공한 사례가 많습니다. 반대로 특성화, 특성화고라서 대학을 못 간다? 절대 아니죠. 이, 삼 년제는 물론이고 사 년제 대학에도 진학할 수 있는데요.
사 년제 대학은 경희대, 숙명여대, 덕, 덕성여대, 세종대, 단국대, 성신여대 등 좋은 곳에 많이 진학하고 있으며 그 밖에 이, 삼 년제에는 명진전문대, 경인여대, 인하공업전문대 등 사 년제만큼 좋은 곳으로 진학하고 있습니다. 그럼 숙명여대 진학하신 선배님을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문학정보고등학교 비서사무과를 졸업하고 현재 숙명여자대학교 소비자경제학과에 재학 중인 안서진입니다. 제가 어떻게 문학정보고등학교에 오게 되었는지 궁금하시죠? 제 중학교 시절 성적은 내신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낮지 않은 성적이었지만 저는 인문계에 가서 어정쩡한 성적을 얻을 바에는 특성화 고등학교에 가서 저의 흥미를 찾고 그것으로 대학을 진학하고자 하는 확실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특성화 고등학교인 문학정보고등학교 비서사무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 내신 관리는 물론이고 수행평가, 동아리 활동, 다양한 교내외 활동을 중요하게 생각하여 많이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학생회 활동, 학급 반장, 그리고 회계 동아리 활동은 제가 대학을 입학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고등학교 일, 이 학년에 다양한 준비를 많이 해놓아서 고등학교 삼 학년에 대학을 결정하는 건 어렵지 않았습니다. 숙명여자대학교, 가천대학교, 그리고 많은 전문대들을 합격하였고 그중 숙명여자대학교를 선택하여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과거에 제가 문학정보고등학교에 오지 않았다면 숙명여자대학교에도 합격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문학정보고등학교에는 학생의 수업에 맞춘 쉽고 재미있는 수업과 각자의 흥미를 찾을 수 있는 다양한 실습 수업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문학정보고등학교에 오셔서 여러분의 꿈을, 목표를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니 정말 자랑스럽네요.
네, 저도 영상을 보니 미래 학교를 빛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동아리입니다. 취미 동아리에는 대표적으로 바리스타, 플로리스트, 공예반 등이 있고 전문 동아리로는 회계 동아리, 비서엘리트, 태권도 등이 있습니다. 회계 동아리와 비서엘리트는 다양한 활동을 하며 경험도 쌓고 생기부도 채울 수 있어서 면접 볼 때 남들보다 더 유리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동아리 방과후 수업과 간식 및 식사는 학교에서 제공해주니 군침이
싹 도네!
직업 동아리에는 공무원반, 부사관반 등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선배 한 분이 공무원반에, 공무원반에서 죽어라 공부하시고 관세직 공무원에 합격하신 사례가 있습니다. 부사관반에서 체력도 기를 수 있고 관련직으로 취업, 취업도 하니까 만약 관심 있으시면 저희 학교 동아리로
Follow me!
마지막으로 자율동아리에는 댄스부, 밴드부, 풍물부 등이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비밀을 말해드리자면 댄스부에 예쁜 언니들이 그렇게 많아요.
저희 학교 교복이 재작년에 특성화고 예쁜 교복 일 위로 뽑혔습니다. 사진은 동복, 하복, 춘추복 및 체육복이고 저희 학교 학생들을 모델로 찍은 사진입니다. 저희 교복 정말 예쁘지 않나요?
진짜 레게노.
저는 교복뿐만 아니라 급식 또한 일 위라고 할 수 있다 생각하는데요. 급식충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죠. 급식 아주 중요해요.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 급식을 먹기 위해 학교에 오고 싶은 마음이 안 드시나요? 저희 함께 급식충이 되는 거예요.
물론 급식도 중요하지만 저희 학교는 개성 또한 존중해줍니다. 다들 꾸몄다가 선도부에 걸려본 적 한 번씩 있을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희 학교는 헤어스타일, 화장, 액세서리 등의 규정이 전혀 없고 한 달에 한 번 사복데이도 있어요. 개성이 강한 친구에게는 큰 메리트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것도 빠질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교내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학생들에게 열정을 주고 있습니다. 칭찬카드의 경우 인사를 잘하거나 봉사와 배려를 실천하고 바른 학습 태도를 보였을 때 받을 수 있는 저희 학교만의 특별한 이벤트입니다.
입학 전형, 이것도 정말 중요하죠. 특별 전형은 내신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성적에 자신이 없지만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시는 분은 이 특별 전형을 지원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율, 동아리, 진로활동만 보고 있고 일반 전형은 석차 배분율 순위에 의해 선발됩니다.
다음은 학교 설명에 대하여 안내해 드릴 건데요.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 학부모, 교사를 대상으로 십일월 십이일 금요일 세 시에 합니다. 맛있는 간식과 함께 학교에 대한 소개를 듣고 학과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 학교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 하니 많이 참여해주세요.
지금까지 저희가 발표한 내용 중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큐 앤 에이를 준비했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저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낮은 내신으로 걱정을 했는데요. 저와 같은 분이 있을 것 같네요.
네, 저 또한 그 걱정을 아주 많이 했었는데요. 하지만 기초부터 천천히 수업을 하기 때문에 전혀 걱정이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수업 시간에 집중만 한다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정기고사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학기당 중간, 기말고사로 이루어져 수행과 비율이 나누어집니다. 과목에 따라 기말고사만 볼 수도 수행이 백으로 들어가 정기고사가 없는 과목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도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학교의 시설에 대하여 잘 아시는 분이 있을까요?
그건 또 제가 잘 알죠. 저희 학교에는 많은 학생들이 찾는 코인 노래방과 카페테리아가 있습니다. 운동장에는 정자와 벤치, 산책로가 있어 점심시간 등을 활용하여 휴식을 취할 수 있고 테라스에서는 재밌는 티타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다양하고 많은 시설이 있네요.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질문도 있는데요. 저희가 입고 있는 이 단복 정말 예쁘지 않나요?
네, 맞아요. 각각 금융동아리, 비서 엘리트 동아리에 가입하였을 때 입어볼 수 있는 단복입니다.
아, 그럼 그런 동아리는 어떻게 가입하나요?
전문 동아리 같은 경우 자신이 원하는 동아리에 신청서를 제출하여 면접을 통해 뽑습니다.
직업 동아리 또한 면접을 통해 들어오게 되는데요. 종종 선생님의 제의를 받아 가입할 수 있기도 합니다.
선생님의 제의를 받는 것은 한 가지가 더 있지 않나요?
바로 자격증 방과후입니다. 저희 학교 선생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시니 모르는 것을 쉽게 여쭤보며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자격증 방과후도 무상으로 수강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제 학교 홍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본교 유씨씨 공모전에서 입상한 일 학년 작품입니다. 끝으로 저희의 발표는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아쉽지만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Let's listen in to George Lindell. He was driving one of the cars involved in the collision that brought down those power poles.
Well, I was just driving down Northern Avenue, and all of a sudden, that's just not my own business. Hit me hard from the back, ooh, I was everywhere. Blowing up in a big loud noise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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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I was like, boom, I was driving like a paintball. The worst part jumped up and I was like, whoa, totally out of the blue. Reality hits you hard, bro.
The time and place you let me know.
Reality hits you hard, bro.
I still feel kind of shaken up, kind of crazy right now. Guy's still stuck in there, his car's still hot. They're gonna shut the power off, get that guy out of here. Hopefully he gets insurance card, so I can get my vehicle fixed. Hit me hard from the back, ooh, bottles everywhere. Blowing up, made a big loud noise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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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And I was like, oh, I was rocking like a paintball. The little spark jumped up and I was like, wow, totally out of the blue. Reality hits you hard, bro.
It could be a chimera.
Reality hits you hard, bro. Reality hits you hard, bro.
Reality hits you hard.
Reality hits you hard, bro. Hit me hard from the back, ooh, bottles everywhere. Blowing up, made a big loud noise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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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And I was like, oh, I was rocking like a paintball. The little spark jumped up and I was like, wow, totally out of the blue. Reality hits you hard, bro.
It could be a chimera.
Reality hits you hard, bro. Reality hits you hard, bro.
Reality hits you hard.
Reality hits you hard, bro.
아직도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입학 설명회를 통하여
내년에 문학정보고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회계금융과 김은혜,
비서사무과 이영서,
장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